안녕하세요. 더욱더 풍년댁의 더풍년입니다. 오늘은 빠르고 과 크기도 크고 키 작은 청양고추에 대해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주변에 보면 좋다고 하는 청양고추 정말 많죠. 기존에 심었던 청양고추는 어땠나요? 작아서 따기도 힘들었고 크다고 해서 심었더니 신통치 않으셨죠. 오늘 소개해 드리려는 청양고추는 기존에 작고 가늘던 청양고추가 아닙니다. 지금 보시는 고추가 TS 신청춘이라는 청양고추입니다. 이 TS 신청춘 청양고추는 칼라병, 역병, 바이러스에 강하며 다수확 청양고추입니다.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병에도 강하고 과 크기도 큰, 그리고 맵기도 좋은 청양고추라는 얘기입니다. 기존의 청양고추보다 숙기도 빠르고 절간이 짧아 착과 수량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고추입니다. 과장이 길고 모양이 날씬해서 상품성이 우수합니다. 보통의 청양고추는 어깨 부분에 주름이 생겨 상품성이 떨어집니다. 하지만 이 TS 신청춘은 어깨 부분에 주름마저 없이 매끈하여 상품성이 좋습니다. 사진을 보시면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사진에 보시는 것처럼 TS 신청춘은 길고 매끈합니다. 어떻게 보면 사진상의 고추가 청양고추가 아닌 것처럼 보이죠? 그만큼 크고 잘생겼습니다. 어깨 부분에 주름이 없죠? 과 크기도 상당히 커서 따기가 정말 좋습니다. 색이 아주 좋아 상품성의 최고의 고추입니다. TS 신청춘은 키가 작고 극조생으로 수확이 매우 빠릅니다. 기존 품종 대비 착과 수량이 훨씬 많습니다. 과형이 좋고 육질이 부드러운 여전히 매운 청양고추입니다. 나무랄 곳 없는 TS 신청춘 어떤가요? 올해는 청양고추 하면 TS 신청춘이 떠오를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